뭐 내일도 팩깡 나오니까 내일 팩깡을 해보는 게 낫겠죠? 지금 굳이 뭐 팩깡을 할 필요는 없잖아. 그렇죠? 맛보기로 항상 하는 것 뿐인데 굳이 할 필요 없고 이건 사야지. 근데 아직 안, 이게, 얘, 내가 이걸 안 샀네? 이거 씨, 요즘 확실히 현실에 좀 비용이 빠진 것 같은 거 아닌 이상은 좀 줄어든 것 같은 음, 느낌이죠? 이게 유로 유로 백이십팔 이거 세 개. 이거 지금 쌀려나? 한번 봐야겠다. 백이십팔. 이렇게 관심 없을 때 보면 가끔 또 쌀 때가 있거든요? 어? 아, 유로스타 애들이 지금 좀 싸졌나? 유로스타 애들이 좀 싸졌을 수도 있겠다. 이게 엄청 쌌을, 쌀 수도 있겠다. 여기 안정화돼가지고. 어? 다 해볼만 할 것 같은데? 잠시만. 아, 이렇게 끌리면 안 되는데, 이원상. 아씨. 할만하지 않을까, 여러분? 백삼십일만 뜨는 거 아니에요. 알아요, 알아요. 백삼십일만 뜨는 거 아니야. 근데 저는 야말이 떴었습니다. 확률이 높잖아. 백이십팔에 백삼십일인가. 어, 그래요. 저 여기서 야말 떴어가지고 지금 회복하 오백억, 칠백억에다가 좀 더 해서 팔백억 정도? 팔백억 정도로 잘 뜨면 와, 이런 것 뜨면 진짜 개이득이고 여기까지도 이득 같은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여기까지도? 이게 이 밑으로 가면 이제 큰일 나긴 하지. 야, 만약에 이런 것 뜨면 어떡해. 에? 진짜 싸다. 사진은 근데 나쁘지 않은데 왜 이렇게 싸냐? 키 때문에 이게 야, 스펙 때문에 진짜. 야, 백삼십육 진 사천억에 이 정도 스탯이면 솔직히 말하면 이거 개 좋은 건데 스탯은 약간 조콜 같은 느낌이네. 야, 이거는 <laughs> 미쳤다. 크로스는 뭔 삼천억까지 걸려있냐? 얘도 들어가요 여러분. 모라타도? 가보자. 한번 가보자. 재미로 가는 거지 뭐. 어? 재미로 가는 거지. 어? 자, 이렇게 세 개 우선 사보고, 이렇게 세 개 사면 지금 저는 좀 비싸게 샀는데 오백삼십에 팔백억. 팔백억에 더 넣어야 되잖아요. 그럼 이거 천 개 필요하니까 이거 하나, 이거 이십 장 사야 되잖아. 백이십이 이십 장 사야 돼? 아, 이게 꽤, 꽤 비쌀 것 같은데? 잠시만. 어허, 야, 잠시만. 야, 야, 괜히 했다. 이십 개나 필요했어. 잠시만요. 이거 거의 삼백억인데, 잠시만. 야, 이거 잠시만. 이득 볼 수 있는 확률이 줄어드는데? 야, 이거 왜 십, 야, 십오억일 줄 몰랐네. 이거 나, 나 이렇게 비싸게 안 샀던 것 같은데? 버그인가? 야, 이거 이십 장 살 바에는, 야, 이거 살 바에 백, 야, 이거 백이십팔짜리 하나 더 사는 게 이득이 아닌가? 그냥 해. 가는 거야. 어? 가는 거야. 남자답게 가는 거야. 음? 이게 맞지. 여러분, 남자는 이런 식으로 빼지 않아요. 빼지 않아. 남자는 바로 가는 거야. 크로스 떠서 이 만들어서 삼천억에 팔면 그만이거든. 뭔가 마이너 뜰 것 같다. 잠시만요. 마이너 뜰 것 같다 보면 일 분 밴 드릴게요. 잠시만요. 어. 형, 그거 교환 제한 있어서 안 돼요. 어?
재밌다! 이원상 아주 재밌어. 어, 삼 일 제한이 있었구나. 음, 그저께는 쿤데 때문에 개 손해보고 오늘은 그걸로 손해보고. 자, 우선 사지는 대로 얼굴이 썩어가시는데 조용히 하시고 그냥 내일 하자 여러분. 이거 하지 말고 그냥, 그냥 여러분 이거 굳이 오늘 해야 되나? 갑자기 개빡치네. 내일 그냥 기다렸다가 모라타 교환해가지고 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그런 거 같은데? 다음 주 월요일이야? 아, 어차피 사지지도 않아 여러분. 이거 유로 이거 백이십이 얻을 수 있는 게 따로, 따로 있어요? 다음 주 월요일까지 또 어떻게 달려 이거. 아, 에바잖아 이거 여러분. 그쵸? 내일 백이십이 풀린다고? 내일 사자 여러분. 내일 하자. 아씨, 개손해봤네 이거. 뭐야 이거 괜히 샀잖아 이러면 또. 아, 나이씨. 기분 좋게 딱 유로크로스 뽑고 삼진에 판 다음에 tp 복사 낭낭하게 해가지고 개꿀 빨고 싶었는데 일조 있으신데? 일조가 있으신데요? 엄청 많으신데? 와, 씨, 잠시만 씨. 아니 잠시만, 육만 장 이거 실화야? 아 잠시만요. 야 이거 개빡센데? 고수의 육만 장은 씨, 이거 실패 보상만 먹어도 몇십 배야. 살포 좀 먹으면서 살포 좀 먹으면서 운 좋을 때 쭉쭉쭉쭉 한번 가보다가 이렇게 또 먹고 해야지. 이거는 보상깡을 여러 번 나눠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 그치? 파친코 확률 조작 백 퍼센트야 형. 근데 그게 있어. 초반에 존나 확률 조작이거든 진짜로. 근데 최근에는 또 은근히 나쁘지 않게 된다? 약간 조금 복귀나 신규 유저들 계정이 진짜 존나 잘 되던데? 왜냐면 제가 스케줄 받을 때 원래 하시던 분들 스케줄이 있고 진짜 빠친코 나온 김에 복귀하셔서 하시는 분들 있단 말이야. 근데 그런 분들 진짜 잘 뜨던데? 어? 이십일 분 먹었는데? 야 이거 뭐야 이거? 이 계정 뭐야? 됐다, 이제 가보자 여러분. 자 가보자 가보자. 과연 첫 번째, 자 지금 이제 딱 삼분의 일 했죠? 육만 장 중에 이만 장 정도 진행했고요. 사십만 원 정도입니다. 자 과연 어떤 선수 나올지 정가번 떴고요. 아이콘 브라질 센터백 루시오? 와 나이스! 야 소루시오 이거 비싸지 않나? 여러분 영진인데? 이거 이십일 퍼센트 나왔나 보다. 그쵸? 천이백억에. 자 여기 보시면은 아 뭐 고진이 딱히 없는데? 루시오 천이백억에 라포르트 칠백억, 육백억 베나이트, 리디고 사진에 김진소지, 알자베로지, 뭐 테오 사진도 있고 밑에 보시면 뭐 크라머에 뭐 등등등등 어쩌고저쩌고저쩌고 있고요. 델피에로 육진이 있긴 하다. 백삼십오?
근데 팔진이 없네? 계산을 좀 해보겠습니다. 대충. 지금 이 사십만 원어치로 칠천억에서 칠천오백억 사이니까 이백 배까지는 아닌데 여러분 백팔십 배까지도 먹었겠는데 거의? 되게 잘 나왔어. 그리고 여러분 심지어 아직 안 끝났어. 이게 사십만 원어치야. 이렇게 두 번 더 해야 돼. 자, 가보겠습니다. 자, 과연 사십만 원 정도로 이번에도 사천억 한 백 배 가보자. 미국 엘비 들어가시고요. 자, 로빈슨 사진에다가 자, 보시면 지로 오진, 슈체스니 오진, 풀리식 오진, 마코토 오진, 뭐 등등 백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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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억 나왔고, 팔진이 없나? 팔진이 또 안 떴네? 팔진은 진짜 안 뜬다. 어, 떴네, 여기? 떴구나. 천억짜리 백이십이짜리 팔진 떴네. 이거 뭐야, 이거 이터형인데? 이터형 떴습니다. 사십만 원어치에 오천삼백억이니까 이것도 백삼십 배 정도 먹었다. 첫 번째 원트에 사십만 원어치가 칠천오백억 떴고, 지금 두 번째 사십만 원어치가 오천삼백억 먹었어요. 그럼 지금 일조 이천팔백억 정도 먹었거든요. 일조 이천팔백억. 마지막 보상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자, 가보겠습니다. 가보자, 가보자. 과연 이번에는 한 오천억 이상만 나와주면 좋겠다. 이번에 잘 못 먹었어요, 여러분. 진짜 못 먹었단 말이야. 이번에 좀 고진이 좀 많이 나와줘야 되는데, 리자라위 사진 삼백억과, 아, 확실히 좀 덜 나왔다, 뭐가. 어, tp 나왔고, 우선. 자, 이러면은 미키타리안 오진에 필룰루 사진에 뭐 여러가지 등등등 선수들이 있네요. 아르데르 오진 나왔고 삼천삼백억. 많이 못 먹었다, 이거는. 팔십 배, 팔십 배 이상 먹었긴 했는데 팔십 배 정도 먹었다. 오늘 그러면은 칠천오백억, 오천삼백억, 삼천삼백억 먹어서 일조 육천백억이네. 일조 육천백억 정도 먹은 것 같습니다. 백이십만 원에 일조 육천억이면 그래도 백 배는 무조건 넘었잖아. 백 배 넘기고 나서도 한 백삼십 배 정도 먹은 거기 때문에 굉장히 잘 먹었다 볼 수 있어요, 여러분. 굉장히 잘 먹었어. 원래 백 배만 먹어도 잘 먹었다고 하는데 백삼십 배를 먹었다? 어, 잘 먹었습니다. 개꿀딸입니다.